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추가된 다목적 기관총인 M1919A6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1919A6는 여태까지 출시된 다목적 기관단총과는 좀 다른 스타일을 보여줬는데요. 여태까지 출시된 다목적 기관총의 경우는 이제 강력한 화력으로 적을 압도했습니다. 그 화력의 중심에 있던 것이 바로 연사력인데요. M1919A6 같은 경우는 연사력이 여태까지 출시된 MMG 중에서 최하위를 보여주면서 가장 낮은 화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탄약량만큼은 1등으로 굉장히 많은 탄창과 이제 반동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이게 장거리 견제에 좀 더 정점을 둔 MMG인데요. 하지만 효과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일단 왜냐? MMG의 그런 특성이 없어졌어요. MMG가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한 곳에 거치한 다음에 그 엄청난 화력으로 보이는 애들을 다 갈아버릴 수 있었는데 이거는 그러지 못하는 게 연사력이 너무나 낮아요. 그렇다고 데미지가 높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네발컷이에요. MG42랑 똑같아요. MG42가 왜 좋냐면 이게 화력이 너무나 강해요. MG42 같은 경우는 이제 연사력 특성화를 찍게 되면 연사력이 1200까지 올라가는데 이 M1919A6 같은 경우는 연사력 증가를 찍어도 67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사력이 너무나 낮은 관계로 1대 다가 불가능해서 좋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 총에도 단점들이 이렇게 많지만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제 많은 탄창과 이제 낮은 반동으로 인해서 원거리 견제가 좀 더 용이한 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원거리 견제 같은 경우가 좀 그것도 좀 상쇄가 되는 편이 이제 MMG 같은 경우는 스나이퍼에게 확정적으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위치에서 가만히 머리를 대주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 M1919A6는 원거리 견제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물론 다른 MMG에 비해서 원거리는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스나이퍼에 완벽하게 카운터를 맞아서 이 장점이 제가 볼 때는 없다시피 해요. 왜냐하면 이게 탄약이 많아도 MMG는 그게 있잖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과열 시간 있잖아요. 이게 과열 특성을 찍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안 찍으면 50발인가 만에 바로 가열이 돼버려가지고 50발 쏘고 위치를 옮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솔직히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이게 연사가 빠른 것도 아니고 많은 탄약이 좋긴 하지만 이게 과연 그렇게 큰 도움이 될까요? MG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쏘고 그게 가열되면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고 바로 위치를 옮겨야 되는데 그때 장전을 하지 왜 보통 이제 쏘다가 바로 장전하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별로 그렇게 도움은 안 돼 보입니다. 일단 특성화 같은 경우는 이 총 같은 경우는 탄약이 너무나 많은 관계로 장전을 할 타이밍이 사실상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원거리 견제를 우월하게 하자 해서 수직 반동 찍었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연사. 이거라도 안 찍으면 적을 정말로 못 잡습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무섬광 추진제, 그리고 원거리 견제를 좀 더 뛰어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이게 고속탄을 찍었는데요. 이게 고속탄을 찍은 이유가 이게 과열을 느리게 하더라도 어차피 이 총은 화력이 딸려가지고 이걸 다 쓰기 전에 보통 웬만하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크롬 라인은 굳이 찍어야 될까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좌좌좌우를 탔습니다. 이 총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감성 그 뽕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안타깝게도 이제 감성이 뛰어나다 해서 게런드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좋지 않은 평가를 내렸잖아요. 저는 성능을 좀 더 중시해서. 근데 게런드는 그래도 반자동이라서 그 DMR이라서 되게 그냥 종족 자체가 사기여가지고 좋았어요. 다른 분들이 다 이거 개사기 아니냐 하면서 평가를 내릴 정도로. 그래서 제가 다시 써봤는데 역시는 역시나였습니다. 게런드는 좋지 않았어요. 저렇게 좋은 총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 M1919A6 같은 경우는 이 브라우닝이잖아요. 이거 되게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이것도 충분히 역사가 있고 감성이 있는 총인데 이거 성능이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를 쓸 이유가 있을까 싶고요. 이거를 쓸 방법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원거리 견제가 좀 더 뛰어나다. 원거리 견제가 뛰어나야 되는데 사실 그 원거리 견제마저 좀 무색한 게 MG42 같은 경우도 반동을 제어하지 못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왜냐하면 거치해서 쏘니까. 그래서 이게 MG42의 우월한 연사력으로 빠르게 적을 죽인 게 더 낫지 않을까? 이 생각이 저는 먼저 들었어요. 이 총을 해금하는 과정에서 저는 너무 고통스러웠던 게 이게 2렙을 찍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때까지는 연사력 증가도 없어서 연사력이 600이에요. 서태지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서태지랑 데미지도 똑같아요. 이러면 서서 서태지를 쓰지 누가 거치해서 M1919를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 찍어도 근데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연사력 670이면 이게 FG42랑 똑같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FG42는 경기관총이라서 들고 쏠 수 있고 무빙 샷도 할 수 있어요. 근데 M1919A6 같은 경우는 거치해서 쏴야 돼요. 누가 M1919A6를 고를까요? FG42가 아무리 탄창이 적다고 하더라도 M1919A6 같은 경우는 거치를 해야 된다고요. 움직이질 못해요. 적에게 무방비하게 노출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M1919A6를 써야 될까? 이 생각이 전 먼저 들었어요. 왜냐면 루이스 같은 경우는 M1919A6보다 탄창도 적고 연사력도 적어요. 근데 루이스는 왜 사람들이 가총이라고 하냐? 간단해요. 적당히 많은 탄과 과열도 없고 그 다음에 반동도 적어요. 그리고 움직이면서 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루이스 경기관총을 좋은 총이다 라고 평가하는 거지, 핵쟁이도 그래서 루이스 경기관총을 쓰는 거지 이 M1919A6를 쓰지는 않거든요. 물론 핵쟁이 같은 경우는 이걸 들고 쏘기 때문에 사기일 겁니다. 충분히 사기일 거예요. 근데 그건 핵이 사기인 거지 총이 사기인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겁나 안 좋고 좋은 점을 찾아보려고 노력은 했지만 원거리 견제가 장점이지만 그마저도 스나이퍼에게는 답이 없다는 걸. 똥쟁이한테 정말 많이 죽었는데요. 이 총을 쓰면서 저는 이 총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 쓰지 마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